On demand. 어딨어? 여기 밑줄 긋고요. 아니, 형광펜 해도 됩니다. 요게 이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요구 위에 있는 거죠. 그래서 custom made, 아까 했던 custom made 또는 custom tailored, tailored, tailored 이렇게 주문 제작된이란 뜻이에요. On demand 반드시 알아두고, demanding 요 단어도 많이 나오죠. Demanding 요구하는 게 정말 많은 거야. 그래서 까다로운이란 뜻이죠. 까다로운. 요 단어 별표하고 반드시 외워둡시다. 그러니까 주문 제작된 지식의 접근은 not 아니래요. 자, not 아니래요. 가로 열고 닫아보세요. Contrary to 다른 거죠. 대중적인 믿음과는 다르다. 그럼 대중적인 믿음, 얘가 바로 conventional wisdom이에요. Myth죠. 한마디로 통념. 사회적 통념. 그래서 우리가 대중적인 믿음이 conventional wisdom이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한 거고. 자, 주문 제작된 지식의 접근은 아니래요. 대중적인 믿음과는 다르게. 자, 뭐가 아니냐? 첫 번째 국가의 자격은 아니에요. 자, 여기서 첫 번째 국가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첫 번째 국가가 뭐예요? 첫 번째 국가. 그 선진국이에요. 선진국. 첫 번째 국가의 유일한 자격은 아니다. 그러니까 부유한 선진국들을 first world라고 얘기를 하니까. 자, 다음에 이제 아프리카 얘기가 나오네요. 아프리카에서 스마트폰의 성장은, 아프리카, 우리가 지금 targeting한 단어가 나온 거야, 또. 매년 43% 증가했어요. 2000년 이후로부터. 그리고 사실 구글은 최근에 발표했어요. 그것이 계획 중이라고. Intend to 밑줄 그세요. Intend to. 뭐뭐 할 의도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는 앞으로 계획하다라고 읽으면 돼요. Intend to는 계획하다.
계획 중이라고. 거대한 무선 네트워크를 어디에 걸쳐서? 시골의 아프리카와 아시아 지역에 걸쳐서 뭘 사용하면서? 높은 고도의 풍선과 비행선을 이용해서. 자, 요까지 읽었을 때 아프리카의 시골 얘기가 지금 나왔으니까 2번 문제 보면 A번 모든 지역에서 인터넷에 접근할 수 있다. 이건 틀린 거죠. 그렇죠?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 자, 지금부터 이제 중요하죠. 자, 읽어봅시다. 그 회사는, 그럼 이때 그 회사는 구글이 되겠죠? 구글. 계획 중이래요. 투자하고 설립하고 도울 것을, help 다음에 뭐 to 생략된 건 다 보일 거고, 네트워크를 작동시키는 것을 어디로부터? 사하라 아프리카 교외에서부터 남동 아시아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전체 아프리카는 아니라는 것을 한 번 더 알 수 있고, 뭐와 함께 10억 명의 추가적인 사람들이 인터넷을 사용하도록 하는 목적과 함께. 뭐 사실 뭐 이렇게 이게 선의 목적은 아니겠죠. 그죠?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계속 구글 접속하게 해서 광고하려고 하는 거겠죠. 자, blank가 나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는 최근에 릴리즈야, 출시했대요. 그 자신의 스마트폰을. 자, 그럼 여기서 밑줄 꺼볼까? 여기에 계획 중이다라고 했는데 출시했다라고 해서 화살표 내려보세요. 좀 더 무슨 내용이 나온 거야? 심화된 내용이 나온 거죠. 그쵸? 이렇게 심화된 내용이 나올 때 들어가는 게 what's more, furthermore, moreover, 게다가라는 얘기야. 그래서 내용에서 이런 것들을 볼 때에는 윗내용하고 아랫내용하고 일단 내용이 상반되지가 않아. 그럼 keeping으로 계속 너 가야 되는데 내용이 심화됐다면 what's more 이런 것들을 써주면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오늘 이 독해의 포인트였고요. 다음에 우리가 밑줄을 좀 묶어봐야 돼. Designed 되었고요. Packed 되었고요. Called 되었다. 이렇게 이제 분사구문 세 개가 병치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전부 다 스마트폰을 꾸며주고 있는 거야. 자, 아프리카 사람에 의해 고안된, 뭘 위해서? 아프리카를 위해서 고안된 스마트폰을 출시했고, 그리고 그러한 스마트폰은 패키지된 스마트폰이에요. 그러니까 구성품이 다 되어 있다는 거죠. 뭐와 함께? Best in class 밑줄 긋고, 안 보여. Best in,
마지막 줄 가운데.
아, 여기 있네. 지금 이렇게 동급 최강 이렇게 쓰세요. 동급 최강. 동급 최강이라는 기술과 함께 구성되어 있고요. 하웨이 for Africa라고 불리우는 아프리카 폰이 돼요. 여기서 이제 숫자 4가 뭐겠어요? 4죠. 그러니까 하웨이 하면은 중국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아프리카를 위해서 하웨이 이렇게 쓴 거라는 얘기는 뭐야? 그러니까 중국의 제조 회사랑 뭐 같이 만들었다 뭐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하웨이가 붙고 아프리카를 for 위한 이렇게 이제 재치 있게 쓴 글입니다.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러면 다시 이제 문제로 가서 정리할게요. 자, 1번의 정답은 B번이 되는 거고, 다음에 2번의 정답은 C번이 되는 거고, 왜 2번이 아닌지 곰곰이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